애굽에서 총리로 세워지는 그런 장면을 보게 되어집니다. 어, 바로가 요셉을 이렇게 말하게 되어지는데요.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이라고 하는 거죠. 바로라고 하는 것은 사람의 이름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애굽의 왕을 부를 때 칭호가 바로 바로라고 하는 거죠. 우리나라의 이, 이 국가 통치권자를 뭐라고 부르죠? 대통령이라고 부르듯이 애굽의 왕을 바로라고 하는 이름으로, 그런 칭함으로 부르게 되어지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오늘 말씀을 우리가 두 가지 방면에서 살펴볼 텐데요. 어, 이 바로가 요셉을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으로 부르게 되어진 배경이 어떤 것인지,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으로 부른 의미가 무엇인지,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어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으로 부르게 된 배경은 창세기 사십 장과 사십일 장 이제 그 내용을 함께 살펴봐야 됩니다. 이 사십 장과 사십일 장의 이야기는 꿈의 이야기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 꿈의 이야기가 서로 다른 듯 닮아 있는 그런 구조인데요. 먼저 사십 장의 내용을 보면 이 바로의 최측근이었던 두 인사가 요셉이 머물고 있는 그 감옥, 왕이 죄수를 가두는 그 감옥에 들어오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사십 장 일 절 말씀을 보면요, 설, 그 술, 어, 이 술 맡은 관원장, 그리고 떡 굽는 관원장 이야기가 나옵니다. 오늘 우리가 생각할 때는 뭐 술 따르는 게 뭐 대수냐, 그리고 떡 굽는 게 뭐 대수냐라고 하는데, 고대 사회에서는 가장 믿을 수 있는 사람, 그리고 가장 어, 최측근의 인물이 술 맡은 관원장과 그리고 떡 굽는 관원장이 되어집니다. 그런데 무슨 이유인지 모르겠지만은요, 큰 범죄를 저지르게 되어지고 바로가 굉장히 분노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왕의 죄수를 가두는 이 친위대장 그 집에 있는 이 감옥소에 이 둘을 보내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은 신분이 굉장히 높은 사람이에요. 얼마나 신분이 높은 사람인지 늘 왕과 함께했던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친위대장이 요셉에게 특별히 이제 부탁을 합니다. 너는 이 두 분을 잘 모셔야 된다라고 이렇게 부탁을 해요. 그래서 이제 여러 날을 이제 이 두 사람을 잘 섬겼습니다. 여러 날을 잘 섬겼는데 어느 날 이제 요셉이 그 두 사람의 얼굴을 보니까 낯빛이 예전 같지 않아요. 그러니까 어, 근심이 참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요셉이 물어봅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습니까? 그런데 생각을 해보세요. 이 두 사람이 원래 어떤 사람입니까? 노예하고 말 섞을 위치가 아니잖아요. 참 지금 바로가 어, 화를 내서 지금 감옥소에 있지만은 이런 노예 따위하고 말 섞을 그런 위치입니까? 그래서 말을 안 쳐.
아, 뭐 말하려고도 하지 않죠. 그런데 이제 어찌 어찌 하다가 뭐 서로 친분이 있어서 그런지 이제 이야기를 꺼내는데, 간밤에 우리가 꿈을 꿨는데 참, 예, 생생한 꿈을 꿨다. 여러분 보통 우리가 이제 꿈을 꾸면 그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면은 여러분 꿈을 기억하십니까? 못 하십니까? 꿈을 기억하지 못하는 게 지극히 정상이에요. 또 지금 여러분 나이대쯤 되면요, 꿈을 안 꾸는 게 지극히 정상이에요. 분명히 간밤에 잤는데 어, 눈 떠보니까 아침이더라. 이게 지극히 정상이에요. 이십 대까지는요, 꿈을 무지하게 꿉니다. 잠만 잤다 하면은 얼마나 꿈을 많이 꾸는지. 근데 나이가 드, 들었다라고 하는 증거는 뭐냐면요, 분명히 이 베개에 내 머리를 누웠는데 아침에 눈 떠보니, 눈 떠보니 아침이더라. 꿈은 무슨 꿈이에요? 그냥 푹 자다가 이제 일어나는. 그런데, 어, 이 두 사람이 간밤에 참 너무나도 생생한 꿈이, 이거는 개꿈은 아닌 것 같아요. 그냥 잊어버릴 만한 꿈은 아니고 뭔가 징조가 있는 그런 꿈인 것 같은데, 참 이것 때문에 고심, 고심을 하는 게, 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럴 때 요셉이, 아, 제게 한번 꿈을 말해 보십시오. 제가 해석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는 거예요. 이 꿈은, 꿈의 해석은 하나님이 하시는 거니까 한번 말해 보십시오 라고 하는 거죠. 그럴 때 뭐 믿져봐야 본전 아닙니까? 먼저 술 맡은 관원장이 이제 자기 꿈 이야기를 합니다. 들어봐봐. 내가 꿈을 꿨는데 아니, 포도나무 하나가 이렇게 있는 거야. 근데 이 포도나무에 세 가지가 쭉 이렇게 나오더니 그 가지에 잎이 열리, 잎이 피고 그리고 꽃이 피고 나중에는 포도송이가 주렁주렁 열리는 거야. 근데 내 오른손을, 내 손을 보니까 이 바로에게 드렸던 술잔이 여기 딱 있네. 아, 그래서 이 포도가 얼마나 맛있게 보이는지 내가 그 포도를 따다가 즙을 내가지고 이 바로 이 왕의 잔에 내가 즙을 짜가지고 이 바로에게 드렸어. 그런데 그 다음을 모르겠어. 그러니까 이제 고민을 안 하면 그 다음 꿈에 이거 바로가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이게 확인되면 좋겠는데, 아, 이걸 그걸로 딱 끝나버렸어요. 그래서 야, 이게 뭔지 모르겠다. 그때 요셉이, 아이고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거, 이거는 길몽입니다. 길몽. 좋은 꿈을 꾸셨습니다. 그래, 무슨 이야기인데? 자, 보세요. 지금 세 개의 가지를 말씀하셨는데 그거는 삼 일을 말하게 되어지는데 바로가 삼 일 안에 당신을 다시 부를 겁니다. 다시 불러서 당신이 왕에게 술을 따르는 그 일을 다시 맡기실 겁니다. 좋은 꿈입니다. 그리고 이제 요셉이 당장 부탁을 해요. 지금 당신에게 좋은 일이 벌어질 터인데 좀 나 좀 기억을 해 주십시오. 내가 사실은 여기 감옥에서 어 이런 네, 이곳에 있을 만한 그런 사람도 아니고 사실 나는 가나안의 히브리 사람으로서 정말 이 노예로 끌려올 만한 그런 사람도 아니고 또 감옥에 들어올 만한 그런 일도 안 했습니다. 그러니까 제발 당신이 좋은 일이 생겼을 때에 나를 기억해서 왕에게 좀 말 좀 잘 해줘가지고 이 집에서 좀 나를 꺼내 주십시오 라고 그렇게 이제 부탁을 해요. 아, 이제 그 옆에서 떡 굽는 관원장이 딱 듣고 있으니까 길몽이잖아요. 좋은 그런 꿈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자기 이야기도 조심스럽게 꺼내놓습니다. 어, 내 이야기도 한번 들어봐봐. 내가 꿈을 꿨는데 말이야.
내 머리 위에 광줄이 세 개가 있는 거야. 광줄이 세 개가 있는데 맨 위에는 내가 바로 왕을 위해서 내가 준비한 그런 음식들이 있었어. 아, 근데 새들이 와서 이것을 먹어버렸네? 어, 이제, 어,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이제 그게 끝이에요. 아, 그러니까 이제 요셉이, 어, 바로 마다, 말을 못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건 길몽이 아니고 흉몽이었어요. 그래서 요셉이 하는 말이 뭐냐면, 당신도 바로가 삼 일 안에 이제 부르게 되어질 겁니다. 그런데 당신은 나무에 달려 죽게 되어지고 당신의 시체를 새들이 와서 먹게 되어질 겁니다. 어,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삼 일째가 되는 날이 바로의 생일날이었어요. 바로가 자기 생일날 모든 대신들을 불러 모아놓고 신하들을 불러 모아놓고 그리고 자기의 최측근 인사였던 그리고 감옥소에 이제 보냈던 그 두 사람을 불러내는 거예요. 술 맡은 관원장하고 떡 굽는 관원장을 불러냈어요. 그리, 그리고 한 것이 무, 무엇이냐면 술 맡은 관원장은 복권을 시켜줬어요. 그런데 어, 떡 굽는 관원장은 그냥 그는 나무에 달아 죽게 만들었거든요. 요셉의 말대로 그대로 되어졌어요. 그런데 이 술 맡은 관원장은 요셉의 말을 기억하지 못했어요. 나를 기억해서 왕에게 말 좀 잘해 주십시오 라고 했는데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요셉이 뭡니까? 요셉은 그저 노예 따위예요. 노예 따위. 자, 만약에 이 술 맡은 관원장이 감옥소에 들어가지 않았다면 노예 따위하고 말 섞을 만한 그런 인물이 아니잖아요. 그 노예가 한 말을 어, 귀담아 듣고 마음속에 품고 있을 만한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싹 잊어버렸어요. 그 일을 싹 잊어버렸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사십일 장의 내용을 보면 이제 바로가 꿈을 꾸게 되어지는 거예요. 자, 어, 만 이 년이 지났습니다. 만 이 년이 지났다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이 술 맡은 관원장은 아예 요셉은 기억조차 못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겠죠. 엊그저께 벌어진 이야기도 아니고 이 년 전 이야기, 뭐 그것을 누가 기억이나 하고 있겠습니까? 마치 요셉은 잊혀진 자처럼 이제 시간이, 많은 시간이 흐르게 되어지는 거죠. 이 바로가 꿈을 꿨는데 이 바로도 참 희한한 꿈을 꾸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꿈을 한 번만 꾼 게 아니라 두 번 연거푸 꾸게 되어지는 겁니다. 첫 번째 꿈은 어떤 꿈이냐면 그가 이 나일강가에 딱 서 있었어요. 나일강은요, 오늘날 우리 한강, 한강과 같은 그런 역할을 하거든요. 나일강은 이 이집트 전역을 뭐라고 그럴까요? 이집트라고 하는 나라는 소위 말해서 광야 또 사막이 많은 나라임에도 불구하고 그 이집트를 풍요롭게 하는 것이 바로 이 나일강이거든요. 우리나라가 이렇게 번성한 나라가 되어졌는데 세계 사람들은 우리나라가 번성하게 되어진 것을 어떻게 표현하냐면 한강의 기적이다, 그렇게 표현을 하게 되어지거든요.
여러분은 한강이 얼마나 큰지 잘 모르시죠? 근데 시골 사람들은요, 이 한강을 바라볼 때에 깜짝 놀라게 되어져요. 지하철을 타고 가다 보면은 한강을 지나가게 되어지죠. 시골에서 온 사람은 뭐라고 한지 알아요? 한강을 바라보면서, 이야, 이렇게 큰 바다는 도대체 무슨 바다야? 얼마나 큰지 그거를 바다라고. 그러면 서울 사람들은 그 말을 듣고 키득키득 웃겠죠. 이거 한강인데, 에이, 촌사람이네. 이 한강을 바다라고 표현하다니. 시골 사람이 볼 때는 이렇게 큰 강이 없어요. 여러분 전국을 한번 돌아보세요. 한강처럼 이렇게 큰 강이 어디 있는가 한번 보셔요. 자, 이 나일강이라고 하는 것은요, 어, 생명의 젖줄기와 같은 그런 역할을 하게 돼요. 자, 그런데 첫 번째 꿈을 꾸었던 대로 그가 나일강에 서 있을 때 참 기분 좋은 광경이 펼쳐지는데 뭐냐면은 이 나일강 가에서 이 튼실한 일곱 암소, 참 튼실한 일곱 암소가 갈밭에서 풀을 뜯고 있는 겁니다. 이게 참 좋은 광경이었어요. 그런데 나중에 정말 흉측하게 생기고 삐쩍 마른 일곱 도 암소가 올라오더니 이 튼실한 일곱 암소를 싹 잡아 먹어보는 거예요. 깜짝 놀라가지고 아마 바로가 어, 이 잠에서 깨어났던 것 같아요. 어, 이게 도대체 뭐냐? 한참을 고민하다가 또 잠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번에는 또 어떤 꿈을 꾸게 되어지냐면은 한 줄기에서 튼실한 일곱 이삭이 쭉 올라왔어요. 이것도 기분 좋은 그런 이야기죠. 일곱 이삭이 올라왔는데 나중에 보니까요, 동풍에 바짝 마른, 그러니까 어, 이 알곡이 없는 속빈 그런 이삭이 쭉 올라오더니 이 튼실한 일곱 이삭을 싹 잡아먹어버리는 거예요. 아, 이제 바로가 이 꿈을 꿨는데 그냥 이것을 그냥 일반적인 개꿈으로 치부하고 넘어가기가 좀 이상해요. 이게 아무래도 뭔가 징조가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사십 장에 그 관원장들의 꿈하고 그리고 이 바로의 꿈이 다른 듯 서로 닮아 있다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요, 이겁니다. 사십 장에서도 길몽과 흉몽이 있었어요. 그런데 바로가 꾸었던 꿈도 보면 길몽과 흉몽이 함께 있는 거예요. 처음에는 기분 좋게 시작이 되어졌는데 나중에는 이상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 이 애굽에 있는 이제 점성술가들이라든가 그런 현자들을 다 불러 모았습니다. 그리고 자기 꿈을 이야기합니다. 내가 이런 꿈을 꿨는데 한번 해석 좀 해보시오. 이게 뭔가 징조가 있는 것 같고 뭔가 조금 어, 좋은 일이 아니라 뭔가 좀 안 좋은 일이 벌어질 것 같은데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인지 좀 여러분들이 해석을 좀 해주시오. 그런데 애굽에 있는 그 어떤 사람도 이것을 해석을 못하는 거예요. 근데 그 말을 듣고 있었던 사람이 이제 누가 있었냐면은 바로 이 술 맡은 관원장이 그 말을 듣고 있었죠. 한번 생각을 해보니까 이 년 전에 무슨 일이 있었어요? 자기 꿈을 해석해주는 감옥소에 갇혀있는 히브리 사람을 기억을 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아마 그 이름도 잊어버렸을지 몰라요. 그 옛날 이야기인데 그 모든 것을 어떻게 기억하겠습니까? 그래서 왕에게 조심스럽게 다가가서 이야기합니다.
왕이시여, 제가 사실은 잘못한 것이 있는데 그 옛날에 참 내가 감옥소에 있을 때에 그 꿈을 꿨었는데 제 꿈을 해석해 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혹시 그 청년을 왕이 부르면 왕의 꿈도 해석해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제안을 하는 거예요. 그래? 그러면 당장 한번 데려와봐. 그래서 이 요셉을 이제 급히 감옥에서 꺼내게 되어집니다. 수염도 깎고 옷도 새롭게 갈아입히고 이제 바로 앞에 세워놓게 되는 거죠. 바로가 이제 그 요셉을 만나고 하는 말이 그냥 꿈 해석 잘한다고 불러냈겠습니까? 이미 뒷조사 다 들어갔겠죠. 요셉이 어떤 사람인지. 그래서 네가 어떤 사람인지 내가 다 잘 알고 있는데 너는 특별히 꿈을 해석하는 능력이 너에게 있다는 내가 소문을 들었다. 그러니까 내 꿈을 한번 네가 한번 해석을 해봐라. 이렇게 제안을 하는 거예요. 그럴 때 요셉이 하는 이야기가 뭐냐면, 아, 꿈 해석은 제가 하는 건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 꿈을 해석해 주실 겁니다. 한번 제게 꿈 이야기를 해 주십시오 라고 했을 때 왕이 꿈 이야기를 이제 했겠죠. 그러더니 해석을 이렇게 하는 겁니다. 왕이시여, 왕이 꿈, 이제 꿈을 꿨는데 두 개의 꿈을 꿨는데 이건 서로 각기 다른 꿈이 아니라 같은 내용을 반복적으로 꾼 것입니다. 그 말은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왕에게 보여주셨는데 그것이 확실하다라고 하는 것을 두 번 꿈을 통해서 보여주신 겁니다. 그래, 무슨 이야기냐? 처음에 왕이 봤던 일곱 암소는 칠 년을 말하게 되어집니다. 처음에 칠 년에 얼마나 큰 풍년이 드는지 그 튼실한 일곱 암소는 대풍년을 말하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나중에 일곱 암소, 파리한 흉측한 그 일곱 암소가 올라와서 이 튼실한 일곱 암소를 잡아먹게 되어지는데 그 내용은 풍년 다음에는 칠 년 대흉년이 들게 되어질 겁니다. 얼마나 극심한 흉년이 들게 되어지는지 앞에 있었던 칠 년의 풍년을 잊어버릴 정도로 극심한 그런 흉년이 들게 되어질 겁니다. 그리고 이상 이야기도 똑같은 내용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요셉이 제안을 하는 거예요. 왕이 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인재를 등용하셔야 됩니다. 인재를 등용해서 풍년 때에 흥청망청 쓰지 말고 그 흉년의 때를 대비해서 정말 모든 것을 준비할 수 있는 인재를 등용해 주십시오. 그리고 매 해년마다 오분의 일을 각 성의 창고에 저장을 해서 흉년의 때를 대비하셔야 됩니다. 유비 무한의 때를 준비, 준비해야 됩니다. 라고 제안을 했어요. 왕이 이 말을 듣고, 이야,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노예의 입에서 이런 말이 나온다는 거. 여러분, 요셉을 너무 잘 알아서 그래요. 왕과 대신들은 이 이야기를 들을 때에 깜짝 놀랐을 거예요. 제가 생각해 보면요, 옛날에 이런 어, 그런 사람들, 이렇게 탁월한 사람들을, 야, 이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이다, 아니면 이 사람은 대단한 사람이다 그랬어요. 오늘날은 어떻게 표현한가 봤더니 오늘날에는요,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괴물 같은 사람이구나. 괴물로 표현을 하더라고요. 요셉의 이야기를 들어보시, 들어보세요. 노예의 입에서 나올 만한 이야기가 아닌 거예요. 어, 도대체 이 사람은 뭐야?
도대체 어떤 사람이길래 이런 어, 꿈의 이야기를 해석할 뿐만 아니라 대안까지 제시를 하고 있는 대단한 사람인 거죠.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어, 이 바로가 요셉을 한번 바라보고 대신들을 한번 바라봤을 것 같아요. 대신들을 쭉 바라봤을 때 대신들도 입을 다 놀래가지고 도대체 쟤는 뭐야? 그리고 난 다음에 바로가 요셉에게 한 이야기입니다. 삼십팔 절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삼십팔 절 시작. 바로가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으리요. 분명히 왕 앞에 세워져 있는 사람은 누구냐면 노예 신분의 죄수였습니다. 노예 신분의 죄수였음에도 불구하고 바로가 바라볼 때 이 사람은 노예 신분의 죄수가 아니었어요. 그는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 여러분, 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의 의미가 뭘까? 이제 우리가 이것을 이제 생각해 볼 텐데요. 왕이 그 마음에 얼마나 기뻤는지, 그리고 대신들도 다 동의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당장에 왕이 한 것이 뭐냐면 그 인장반지를 빼주는 겁니다. 이 인장반지를 빼가지고 요셉의 손에 딱 끼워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무엇이냐면 내가 왕이지만은 실질적인 왕은 네가 되어라 라고 하는 거예요. 성경에서는 총리라고 하는 그런 표현이 쓰여져 있지만은요, 원문을 보면 총리가 아니에요. 바로는 자기의 나라를 요셉에게 위임시켜주고 있는 겁니다. 네가 이 나라를 한번 왕으로 한번 네가 다스려 봐라 라고 하는 거예요. 그 모습이 어떤 모습이냐면은 인장 반지를 끼워줍니다. 그리고 세마포 옷을 입혀줍니다. 금사슬을 그의 목에 걸어줍니다. 그리고 왕의 버금수레를 태워줍니다. 이 모습이 완전 왕의 모습이에요. 왕이 타는 수레에, 왕이 입는 옷에, 왕이 끼는 반지에, 그리고 이 금목걸이에 누가 보더라도 그의 모습은 왕의 모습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생각할 때 총리가 되었다 그러니까 고급 관리 정도 되었다, 우리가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왕으로서 그는 이제 애굽을 통치하는 그런 통치자가 되어지는 거죠. 자, 그러면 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의 의미, 몇 가지 질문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자, 첫 번째, 요셉이 총리가 되어진 것은 그게 그의 끝인가 아니면 지금부터 시작인가라고 하는 거예요. 요셉이 오를 수 있는 마지막 자리가 총리인지 아니면 그 총리라고 하는 것은 지금부터 시작의 자리인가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많은 사람들이 이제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우리의 자녀들이 요셉처럼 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기도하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요셉처럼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어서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는데, 가만히 그 내용 속에는 이겁니다. 요셉처럼 총리의 자리에 오르는 것, 그래서 총리가 되어지는 것이 마지막 자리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총리가 되어진 것은 이제 바로가 여러분 요셉에게 일감을 맡기고 있는 겁니다. 명령을 주고 있는 겁니다. 무슨 명령입니까? 칠 년의 큰 풍년이 들게 되어지지만 그 이후에는 칠 년의 흉년이 들게 되어집니다. 칠 년의 대환란이 임하게 되어집니다. 그 환란의 때를 네가 구원해야 된다라고 하는 명령을 주는 자리가 총리의 자리라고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총리라고 하는 것은 마지막에 오르는 끝자리가 아니라 시작의 자리입니다. 무슨 시작의 자리입니까? 나라를 구원하고 세상을 구원하라고 명령으로서 주는 자리, 그 시작의 자리가 바로 이 총리의 자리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요셉에게 이 이제 두 번째 질문은 무엇이냐면 요셉에게 주어진 은사, 요셉에게 주어진 달란트가 도대체 무엇이냐라고 하는 거예요. 요셉의 달란트는 꿈을 꾸는 것이 달란트입니까? 아니면 꿈을 해석하는 것이 그의 달란트입니까? 우리가 삼십칠 장을 대할 때는 요셉은 꿈꾸는 자라고 그렇게 그의 형제들이 비아냥거렸어요. 그의 달란트와 그의 은사는 꿈을 꾸는 것이 달란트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나 이제 살펴보니까 요셉의 달란트는 뭡니까? 그는 꿈을 꾸는 것이 아니라 꿈을 해석하는 것이 그의 달란트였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형제들이 다 무시를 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관원장도 무시했습니다. 그 꿈을 해석하는 게 도대체 무슨 의미가 있느냐 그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 바로 앞에 서게 되어지니까 그 꿈을 해석하는 은사가 얼마나 중요한 은사였는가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리고 꿈을 해석할 때 이 요셉의 말을 우리가 귀 담아 들어보면요, 사십 장과 사십일 장에 그가 했던 말들을 우리가 유심히 들여다보면요, 요셉의 인생이 많이 바뀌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이 부분은 시간이 가더라도 우리가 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옛날, 과거의 요셉의 모습을 먼저 살펴볼 텐데 삼십칠 장 한번 열어보세요. 삼십칠 장, 창세기 삼십칠 장 한번 보세요. 자, 육 절 말씀 보세요. 삼십칠 장 육 절. 요셉이 꿈을 꾸었어요. 그리고 형제들에게 자랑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육 절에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내가 꾼 꿈을 들으시오 라고 하는 거죠. 자, 요셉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그 꿈을 누가 꿨다는 거예요? 내가 꿨습니다. 여러분 이걸 눈여겨보시란 말이에요. 내가 꿨어요 라고 하는 표현이에요. 그리고 구 절 말씀을 보세요. 구 절, 요셉이 다시 꿈을 꾸고 그의 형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또 꿈을 꾼즉 그 꿈을 누가 꿨다는 거예요? 내가 꿨어요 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꿨어요. 자, 그런데 사십 장부터의 모습을 보면 요셉이 많이 달라져 있어요. 요셉이 술 맡은 관원장과 그리고 떡 굽는 관원장에게 그 꿈을 해석할 때 뭐라고 말하고 있는가 잘 보시기를 바랍니다. 사십 장 팔 절 말씀 보세요. 사십 장 팔 절.
자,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꿈을 꾸었으나 이를 해석할 자가 없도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해석은 하나님께 있지 아니하니이까. 여러분, 이게 어, 별것 아닌 것 같아도 엄청난 변화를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 이전에 요셉은 그가 꿈을 꾸고 해석하는 모든 것이 그 능력이 누구에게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나에게 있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내가 이 모든 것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러나 이제부터 요셉은 달라져 있어요. 달라져도 너무 많이 달라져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이 꿈을 해석하는 사람은 내가 아니라 누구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해석하실 것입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사십일 장 보세요. 요셉이 바로 앞에 서게 되어집니다. 바로 앞에 서서 하는 이야기, 먼저 십오 절, 사십일 장 십오 절 말씀을 보면 바로가 요셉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되어집니다. 바로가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한 꿈을 꾸었으나 그것을 해석할 자가 없더니 들은즉 너는 꿈을 들으면 능히 푼다면서 너에게는 꿈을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면서 이렇게 이야기할 때 요셉이 뭐라고 답변하는지 십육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십육 절 시작. 요셉이 바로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평안한 대답을 하시리이다. 지금 손사래를 치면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내가 꿈을 해석하는 것 아닙니다. 그 꿈을 해석할 분이 계시는데 그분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지금 별것, 어, 별것 아닌 것 같지만 너무나도 큰 변화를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삼십칠 장에서의 이 요셉의 모습은 내가 그 꿈을 꾸었습니다 라고 했던 사람이 이제는 사십 장부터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있냐면 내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해석해 주실 것이고 그 해석의 능력이 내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습니다 라고 하는 것을 말하게 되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뿐만 아닙니다. 사십일 장 이십오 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요셉이 바로에게 아로되, 아르되 바로의 꿈은 하나라. 하나님이 그가 하실 일을 바로에게 보이심입니다 라고 하는 거죠. 이십팔 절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바로에게 이르기를 하나님이 그가 하실 일을 바로에게 보이신다 함이 이것입니다. 삼십이 절 말씀도 보세요. 바로께서 꿈을 두 번 겹쳐 꾸신 것은 하나님이 이 일을 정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속히 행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자, 정리를 해보죠. 그 이전에 어렸을 때의 요셉의, 열일곱 살 때의 요셉의 모습은 뭐냐면 꿈을 꾸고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그 꿈을 꾼 사람은 납니다라고 이야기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 이 요셉이 어떻게 바뀌어져 있냐면은 그 꿈을 해석하는 사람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꿈을 주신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실 일을 꿈으로서 보여주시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요셉이 강조한 것 두 가지가 바로 이겁니다. 첫째는 무엇이냐면 꿈의 해석은 하나님께 있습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다시 이야기하면 은밀한 것을 드러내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가 강조했던 것은 꿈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실 일을 보이고 있습니다라고 하는 거죠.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이 하실 일이라고 하는 것은 역사의 참된 주관자는 바로가 아니라 바로 살아계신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자, 이 이야기를 들었을 때, 바로가 들었을 때 뒤로 까무러치는 거예요. 이거는 노예가 아니라 그 말이에요. 노예 신분의 죄수가 아니라 그 말입니다. 바로가 바라봤을 때 요셉은 하나님의 영으로 감동된 사람이었어요. 그 속에 하나님의 신이 들어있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그의 이름을 나중에 뭐라고 고쳐줍니까? 사브낫 바네아라고 하는 이름을 붙여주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 그 이름으로 붙여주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이라고 하는 의미가 뭐냐 그 말이에요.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총리라고 하는 어느 직책에 오르는, 어느 자리에 오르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을 드러내고 하나님이 하실 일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그 이전의 모습은 내가, 내가, 내가의 모습이었어요. 그러나 이제는 그는 바뀌게 되어졌어요. 하나님을 말하는 사람으로 바뀌게 되어졌어요. 자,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찌 보면 요셉은 끊임없이 내려가는 사람이었어요. 그 형제들에 의해서 구덩이에 내려갔습니다. 애굽의 노예로 내려갔습니다. 그리고 더 어, 심지어는 그런 감옥소에까지 그는 내려가게 되어졌습니다. 그러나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요셉의 언어가 바뀌어 가게 되어지는 거예요. 내려가기 전에는 내가 꿈을 꿨습니다 라고 말했던 이 요셉이 내려가고 내려가고 끊임없이 내려갈수록 그가 하는 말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을 말하는 사람으로 바뀌어져 가고 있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하나님이 하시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이 일을 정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그 일을 행하실 것입니다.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끊임없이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하나님을 말하고 있는 이 요셉. 그리고 나중에는 바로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과연 이 사람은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이구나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요셉에게 그에게 직분을 맡겨주는 거죠. 총리의 직분을 맡겨주는 것은 자리를 그에게 주는 것이 아니에요. 명령을 주는 것입니다. 무슨 명령입니까? 네가 대환란의 때를 정말 벗어날 수 있게 우리를 구원하는 사명을 감당해야 된다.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그때서야 인정받았다는 말이 아니에요. 세상을 구원하도록 명령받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어서 세상을 구원할 사역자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자리